여기는 경비가 안 지키네.
라이딩하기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
차 없네요.
아, 이끼 터널 입구가 나왔어요.
아, 깜짝이야.
잘못 났어?
여기가 첫 번째 이끼 터널.
오.
어?
여기가 이끼 터널.
여기가 두 번째, 세 번째가 있어요?
역시.
아니, 그냥 하나인 거죠.
그래서 여기 알아서 보니까
이게 다예요.
여기야.
이게 뭐야?
야, 이거 많이 적어놨다.
터널 여기.
에이씨, 이게 뭐 이렇게.
아이, 이끼 여가 나오고 그거?
많이 적어놨네, 사람들.
이게 무슨 이끼야, 씨.
이게 여름에 오면은 좀 이끼들이 좀 파래가지고 괜찮은데 지금은 이제
이끼 터널.
이게 차 온다.
차와요.
겨울이 다 돼서 그래요.
제철이 아니네 여기도.
한쪽으로.
인별.
내가 제일 꼴이구나. 둘, 여섯, 여덟, 이거.
여기는 차가 서행해야 돼.
여기 가운데 한 번씩 서가지고 사진 찍으면은 잘 나오는데.
이거 뭐 사진 찍을 거리야, 빨리 가.
노인네들 데리고 다니면 꼭 저런다니까.
야, 이게 눈 좀 높여라, 눈 좀.
야야, 가운데.
아씨, 진짜 이게
안 나온다. 빨리 서세요.
최소한 장정계곡은
서세요.
카메라 준비.
여기 가운데서 딱 찍으셔야 돼.
장정계곡 수준은 돼야지.
자, 다음.
이거 낙서해가지고 다 데렸어.
얼른 나와.
필요 없어.